안녕하십니까. 여의도 이십사 시입니다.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 조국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조국, 이재명. 지금부터 저는 웬만하면은 이재명 대통령이라는 말 안 쓰고 그냥 그 사람이라고 하겠습니다. 그 사람. 제가 그냥 그 사람이라고 하면 어, 그 사람을 가리킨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참 좋겠습니다. 어, 그 사람이 여러분들 정권 출범 두 달밖에 안 됐습니다. 이제 특별 사면 처음으로 하게 됐는데, 아, 조국이를 갖다가 특별 사면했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또 복권까지 해줬습니다. 복권이 뭔 말입니까, 여러분들? 공직선거법상 이 사람은 피선거권이 제한돼 있습니다. 언제까지 제한되냐면 이 조국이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육일 날 서울구치소에 들어갔습니다. 어, 징역 이 년 확정 판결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언제 나옵니까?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십육일 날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때로부터 공직선거법상 오 년 동안 피선거권이 제한됩니다. 피선거권이 제한되면 어떻습니까? 공직선거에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럼 공직선거에 나올 수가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달에 나오면 이천이십칠 년에 혹시나 재보궐선거가 있다고 하더라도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이천이십팔 년 총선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그 뒤에 혹시나 있, 있게 될 재보궐선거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이재명 정권이 개헌을 하지 않는다면, 그래서, 어, 그 사람의 연임을 갖다가 이렇게 무리하게 추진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원래대로라면 우리가 언제 또 대선을 치르게 되어 있습니까? 이천삼십 년에 대선을 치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조국이는 이천삼십일 년 십이월 십육일까지 어, 피선거권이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다음 대선에도 나올 수가 없다 그 말입니다. 심지어는 그 대선 뒤에도 이천이십삼 년, 이천삼십일 년 십이월까지니까 그 어떤 선거에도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런 조국이의 피선거권 제한 그걸 갖다가 복권으로서 풀어줬다 그 말입니다. 누가 그랬습니까? 그 사람이 그랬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왜 그랬을까? 왜냐하면 우리나라 역대 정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 임기 첫 해에 정치인들 사면 복권 안 시켜줬습니다. 유일한 예외가 문재인이가 이천십칠 년도에 정봉주를 갖다가 복권해 준 거. 사면은 안 했고 이미 이제 나와서 활동하고 있는 애를 갖다가 복권을 시켜줬다 그 말입니다. 그것도 참 어처구니 없는 일인데 왜 임기 첫 해에 <clears throat> 정치인들 안 하느냐? 그거야말로 정말 이 국민적인 감정에 불을 지르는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일단 사면시켜준다는 건 뭡니까? 그들이 범죄자라는 소리입니다. 그들이 법을 어겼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사면을 시켜주는 겁니다. 그리고 복권까지 시켜주는 겁니다. 정치인들한테는. 근데 이거는 그야말로 뭡니까? 무전유죄, 유전무죄, 그 다음에 또 무권유죄, 그 다음에 유권무죄, 이거에 아주 전형적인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민심에 불을 지르는 거기 때문에 민심에 불을 지르면 어떻게 됩니까? 지지율이 떨어집니다. 임기 첫 해부터 지지율 떨어지면, 아니 가장 강력한 힘을 가지고 그냥 자기들 어떤 국정 운영 그런 계획에 갖다 드라이브를 걸어야 될 그 시기에 지지율이 떨어지면 그거 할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윤석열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윤석열이 대체 뭐 했냐 그 말입니다. 왜 못했습니까?
아니, 대통령 되자마자 지방선거 끝나고서부터 지지율이 확 떨어지니까 뭘 할 수 있는 동력이 있냐 그 말입니다. 애초에 동력도 없고 그런 머리도 없었던 것 같고 그다음에 의지도 없었던 것 같긴 하지만 어쨌든 그런 상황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 이 그 사람은 조국의 사면복권을 이 온갖 논란을 무릅쓰고 온갖 반대에도 불구하고 무리하게 강행했다 그 말입니다. 왜 그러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아, 한겨레 같은 이 좌파 매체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뭐라고 했냐면 이렇습니다. 음, 사면복권된 여러 정치인 가운데 이 대통령의 의중이 확실히 반영된 이는 조 전 대표. 여기서 말하는 조 전 대표가 바로 조국이를 가리킵니다. 한 사람이라는 게 여권 관계자들의 공통된 설명이다. 조 전 대표가 정치검찰의 먼지털기식 수사의 희생양이라는 개인적 공감에 내년 지방선거 등 향후 정국을 의식한 정치적 포석이 덧붙여 있다는 분석이다. 라고 이 한겨레 좌파 매체가 이렇게 분석을 했는데 전 뭔 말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기본적으로 이 그 사람이 온갖 범죄 혐의를 받고 재판을 받았고 사법 리스크가 산적해 있는 그 사람, 그 사람이 여러분들 과거 성남시장 시절 또는 경기도지사 시절 자기의 최측근들이 유서를 쓰고 정말 여러분들 안타까운 선택을 했습니다. 안타까운 선택을 했는지 아니면 타의에 의해서 어떻게 됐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그런 상황에서도 저는 그 사람이 뭔가 이 슬픈 기색을 보인다, 슬픈 내색을 한다던가 그런 걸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무슨 조국에 대해서는 정치검찰의 먼지털기식 수사의 희생양이라는 개인적 공감을 했다고? 글쎄, 저는 이게 <laughs> 정말 이해가 안 됩니다. 여러분들은 그 사람이 그런 정도의 어떤 감정의 소유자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아닙니다. 두 번째, 내년 지방선거 등 향후 정국을 의식한 정치적 포석이다 라고 했는데 저는 이것도 말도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가만히 놔뒀으면 여러분들 조국이는 이천삼십일 년 십이월 십육일까지 정치 활동을 사실상 할 수가 없습니다. 해봤자 무의미한 사람입니다. 그러면 조국이가 없는 조국 혁신당은 어떻습니까? 지금 지지율이 사실상 무의미한 지지율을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한마디로 이 정당에서 내년에 지방선거에 입후보하겠다는 사람이 나올지도 안 나올지도 모르겠고, 나온다고 하더라도 그 사람이 뭔가 표를 받을 수 있는 사람도 아닐 것이고, 세 번째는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 더불어민주당이 뭔가 아, 우리가 똘똘 뭉쳐야 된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로 해야 지방선거에서 이길 수 있다라고 할 정도의 뭔가 유의미한 그런 지지율, 득표율을 기록할 수 있는 정당이 아닙니다. 저 조국이가 만든 조국당은 가만히 놔두면 그냥 없어질 정당입니다. 그냥 무용지물이다 그 말입니다. 의석만 갖고 있지 개신당, 이준석이가 만든 개신당이나 조국이가 만든 조국당이나 사실상의 페이퍼 컴퍼니에 불과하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기록상으로 남아있고 의석만 갖고 있는 정당이지 저 정당이 뭔가 이 의미 있는 그런 어떤 정치적인 어? 그런 비중을 갖고 있는 정당이 아니다. 그 말입니다. 자연적으로 소멸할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 또 구심점이 이천삼십일 년 십이월까지 정치활동을 못하는데 지네들이 다음 총선에서 버틸 수 있냐 그 말입니다. 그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굳이 왜 그 사람이 지금 이 시점에서 조국이가 빵에 들어간 지 얼마 되지도 않은 그 시점에서 자기 임기가 지금 시작돼서 어? 지지율이 지금 떨어지고 있는 와중에 왜 조국이를 사면 복권해줘서 이 국민적인 반감을 자초하냐 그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상식, 상식적으로 딱 생각해 보시면 이재명의 이런 행태가, 아, 이재명이 아니라 그 사람, 아, 그 사람의 그런 행태가 이해가 되십니까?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럼 왜 그랬을까? 제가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건 바로 자기의 퇴임 후 일종의 안전장치를 확보하려는, 어, 또는 보험을 들려는 그런 행위가 아니겠느냐. 그러니까 대통령 임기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습니다. 이재명 정권 출범한 지 두 달밖에 안 됐습니다. 그런데 벌써부터 자기의 퇴임 후에 안전에 대해서 이렇게 고민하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게 그런 정황들이 여기서 보인다 그 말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까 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신 것처럼, 그리고 또 그 누구보다도 그 사람 본인 자체가 자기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온갖 범죄 혐의로 각종 재판을 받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근데 대통령 되니까 그 재판이 중단됐고 나머지 재판들은 언제 열린다는 얘기도 없고, 어? 그렇지 않습니까? 중단했다는 얘기도 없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정말 십 분 이내에서 대통령직을 갖고 있을 때는 재판으로 인해서 뭔가 그 사람의 직무수행에, 어, 부정적인 영향을 주면 국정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래 재판 중단하다 치자. 절대 동의할 수 없지만 재판 중단한다 치자. 고 했을 때 오 년 뒤에 이천삼십 년 유월 며칠입니까? 사 일입니까? 사 일부터는 여러분들 상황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법원에서 오라고 하면 또 가야 되고, 또 어디 수사기관에서 오라고 하면 또 가야 되고, 어, 재판은 계속 진행될 것이고, 그렇지 않습니까? 심지어 공직선거법은 여러분들 유죄 취지로 원심 파기환송을 한 상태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거는 사실상 유죄 확정 판결입니다. 그런 상황이 되는데 이 퇴임 후에 자기의 어떤 안전을 갖다가 지금부터 벌써 어, 생각하겠습니까? 안 하겠습니까? 그거에 대한 어떤 수단을 갖다가 강구하겠습니까? 안 하겠습니까? 그러한 취지에서 지금 그렇게 무리하게 온갖 논란과 반대를 무릅쓰고 이 조국이를 사면시켜주고 조국의 어떤 정치활동을 재개할 수 있는 그 길을 열어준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면 지금 조국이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민주당에는 차기 대선 주자가 없습니다. 민주당의 차기 대선 주자가 없고 친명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이재명, 그 이재명계라고 하는 그들 중에 대선 주자 감 자체가 없습니다. 대선 주자가 없고 대선 주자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 일말의 가능성이라도 있는 대선 주자 감도 없습니다. 그 말은 뭔 말입니까? 그 사람이 설사, 어, 임기를 마친다고 하더라도 그 뒤를 이어서, 어, 정권을 재창출하고 그 사람을 갖다가 보호해 줄 수 있는 어떤 정치적인 후계자가 이 오 년 동안에 나올 가능성이 별로 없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아주 어, 그 사람한테는 심각한 리스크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보시기 바랍니다. 누가 있습니까? 친명계? 어, 김, 김민석 있습니다. 김민석. 그 사람도 이제 당 대표하면서 형성된 관계이긴 한데, 그렇게 끈끈한 것 같진 않은데, 김민석이 여러분들 대통령 감입니까? 대선 주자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또는 박찬대가 될 수 있습니까? 또는 그 누가 될 수 있습니까? 그 많다고 하는 친명계 중에 대, 대세, 대체 대선 주자 감이 누가 있냐 그 말입니다. 없습니다. 그러면 비명계 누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김동연, 김경수, 김부겸, 또 누구십니까? 박용진, 임종석? 물론 그 이름들을 얘기했을 때 우리가 그 이름 알고 그 얼굴 본 적 있고 그래서 머리에 이렇게 스쳐 지나가긴 하지만 이 사람들이 대통령감입니까? 이 사람들이 대선에 나가면 여러분들 정권, 더불어민주당 입장에서 정권 재창출할 수 있습니까? 어렵습니다. 어렵습니다. 한마디로 더불어민주당에는 대선주가 없고 더불어민주당에는 어, 정권 재창출을 가능하게 할 수도 있겠다라는 어떤 이런 믿음, 그 지지층한테 신뢰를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없다 그 말입니다. 차기 주자가 없다. 더군다나 더군다나 그 사람 입장에서는 내 안전을 보장해줄 내 후계자 전혀 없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그럼 과연 내 후계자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뭔가 이 협상의 여지, 거래의 여지가 있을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누가 있겠느냐. 그 유일한 사람이 거의 조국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왜 조국이냐? 여러분들 조국, 문재인이가 뭐라 했습니까? 마음의 빚이 있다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조국이는 문재인한테 있어서 채권자입니다. 채권자. 그리고 또 이 친문들은 조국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습니까? 아, 희생양이다. 이렇게 바라보고 있지 않습니까? 윤석열 검찰이 어, 무리하게 공격해가지고 억압하고 탄압해서 어, 그 가족이 거의 뭐 도륙난 아주 희생양이다. 문재인을 위해서 일하다가 스스로 어, 문재인의 방패막이가 돼서 그 가족이 희생당한 아주 불쌍한 사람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뭐 대체 뭔 생각들을 하고 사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런 사람입니다. 그리고 또 이 조국이는 어쨌든 언론의 주목을 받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또 팬덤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들 나름대로의 어떤 결집력도 갖고 있습니다. 그들 사이에서는. 그러다 보니까 이 조국이가 이 피선거권 제한이 풀린다고 한다면 대선 주자 반열에 올라갈 가능성은 너무나도 크지 않습니까? 그런 점에서 가장 확실한 카드, 가장 확실한 보험은 일단 조국이다. 조국이가 나중에 뭐 되든 말든 일단 얘한테 뭔가 기회를 제공함으로써 조국으로 하여금 내가 뭔가 이, 어, 그 사람으로부터 빚을 얻었구나라는 그런 어떤 채무 의식, 부채 의식을 갖게 함으로써 나중에 혹시나 자기가 대선 주자가 되고 대통령이 됐을 때, 물론 그런 일은 없어야 되겠지만 그야말로 그건 대한민국의 대재앙이겠지만 문재앙에 의해서 거의 대재앙이겠지만 어쨌든 그럴 때 어, 그 사람의 안전을 보장해 줄 수 있는 가능성이 다른 사람들보단 있지 않겠느냐, 이런 것들을 기대하면서 어, 친문 세력들이 문재인이가 그 조국의 사면 복권을 요청했을 때 이거를 그냥 들어준 거 아니겠느냐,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일종의 거래인데 정치적 거래입니다. 이재명과 조국의 거래, 이재명과 친문의 거래, 이재명과 문재인의 거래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이들의 생각이 다 같으면 모르겠는데 사람은 생각이 다 다릅니다. 셈법이 다릅니다. 그리고 또 상황이 달라지면 그게 더 급격하게 달라집니다. 만약에 여러분들 조국이가 독자 행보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어, 저기 뭡니까? 조국이가 독자 행보를 할 경우에는 그동안에 그 사람 밑에서, 그 사람 옆에서, 그 사람의 측근으로서 활동하면서 정치적 성장을 하려고 했던 자기 나름대로는 아, 차기는 내 거야, 자기의 어떤 분수 주제를 모르고 차기는 내 거야 했던 그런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이 독자 행보라는 조국을 가만히 놔두겠습니까? 아닙니다. 안 놔둡니다. 서로 이제 싸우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또 더군다나 이 이재명 정권에 지금 하고 있는 그걸 보면은 앞으로 경제 성장할 수가 있겠습니까? 세계 경기 흐름도 그렇지만 이 이재명 정권의 어떤 경제 정책과 각종 규제, 어, 이런 것들을 강화하는 거, 그 다음에 뭐 말도 안 되는 그런 정책들을 갖다가 내놓고 있지 않습니까? 한마디로 기업하기 좋은 나라로 만들어도 모자란 판에 기업들이 다 떠나게 하는 나라로 만들겠다는 그런 아주 오래된 생각을 갖고 있는 것처럼 지금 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보면 경제 성장할 가능성이 없는데 경제 지표가 우르르르 다 떨어지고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들 난리가 날 겁니다. 그들 사이에서 내분이 벌어지고 계파가 다 갈라져서 서로 치고받고 이전 투구를 할 겁니다. 그 와중에 여러분들 이 더불어민주당은 과거 노무현 때 열린우리당처럼 아주 볼만할 겁니다. 어, 그런 상황이 왔을 때 여러분들 그 과정을 거쳐서 조국이 만약에 대선 주자가 되고 대통령이 된다라고 할 때 그 조국이가 어, 지금 현재 이 사람의 안전을 보장해 줄 수 있겠느냐 그 말입니다. 그리고 또 친문이 만약에 그 와중에 당을 장악한다, 이천이십팔 년 총선에서, 그러면 친명계가 밀려난다는 얘기 아닙니까? 이미 지지 기반도 없고 이미 권력 기반도 잃어버린 그 사람에 대해서 그 누가 그, 어, 열과 성을 바쳐서 그거 갖다가 보호를 해주냐 그 말입니다. 그거는 아주 일방적인 기대일 뿐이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 조국에 대한 복권은 정말로 이 어떤 정치적인 의도가 그야말로 꽉꽉 들어찬, 서로 그 사람도 마찬가지고 문재인도 마찬가지고 조국도 마찬가지고 서로가 이 정치적 의도가 너무나도 뻔히 보인다. 그런데 각자의 계산도 너무나도 분명한 것 같다. 그런데 어, 그 사람 입장에서 자기의 보험, 방패로 혹시나 나중에 활용할 수도 있겠다 싶어서 풀어준 그 조국이가 방패가 아니라 언제든 자기의 목을 치는 칼날로 돌아올 수 있다. 조국이가 만약에 후계자, 보호자가 된다고 한다면 그 계산이 성공적이었, 그 계산, 그 전략이 성공적이었겠지만은 만약에 독자 세력화라고 독자 행보를 하고 만약에 이 차별을 한다고 그러고 그 다음에 또, 어, 퇴임 전에 어, 이 권력을 흔들기를 하고 레임덕을 가속화시킨다고 한다면 여러분들 그야말로 이거는 조국이를 괜히 사면 복권시켜준 것이다. 이런 아마 후회를 하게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시간이 꽤 걸려야 되겠지만은 이 조국에 대한 사면 복권이 과연 그 사람 입장에서는 또는 그 사람을 지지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과연 옳았던 것인가, 그거를 우리가 한 못해도 일 년, 이 년 정도 지나면 아마 어렴풋하게 짐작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예, 여러분들 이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또 댓글 후원을 해주신 신정혜님께 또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의견 많이 남겨주시고 그 다음에 영상 시청과 채널 구독을 다른 분들한테 권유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